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마지막이야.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시덤불 활성화. 쓸모없군. 벽 발동. 끝냈군. 이걸로 셋. 가시덤불 발동.
음, 나이스.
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일부러 씨티 잠궜어.
됐어.
육십육.
우리 로프 있으라고 로프 먹는 건데 사이트 엄마가 이렇게 써버리시면 씨,
앞에 하나, 지티 하나.
섬광탄.
적군이 한 명
나이스.
새 처치.
남았습니다.
육십육.
저기다.
어.
궁극기가 준비됐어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 락킹.
사이트 공.
일러 활성화.
뒤에 있잖아.
왜 계단도 있는데.
안타까워.
뭐야?
계단 죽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있었잖아.
필이에요.
나이스.
나이스.
님 거기서 뭐해요? 왜 자꾸 뒤에 빠져있어?
별거.